안녕하세요. 십 분의 책 한 권을 풀어주는 수학쌤 이학주입니다. 오늘은 초등학교 사 학년 이 학기 분수의 뺄셈의 모든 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가장 쉬운 형태부터 가장 까다로운 형태까지 한번 쭉 살펴볼 테니까요. 살펴, 살펴볼 테니까요. 잘, 어, 집중해 주세요. 육분의 오에서 육분의 일을 뺀다. 이 말은 그대로 빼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육분의 오 빼기 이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육분의 오가 답이 되는 거예요. 가장 쉬운 형태면서 가장 간단한 형태죠. 그 다음에 이제 뭔가 모양이 다른 게 나왔어요. 우리가 모양이 다르다. 그 말은 자연수를 분수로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우리 앞에서 초등학교 사 학년 이 학기 분수의 덧셈 할 때도 얘기했지만 일이라는 수는 이분의 이도 일이고요. 천분의 천도 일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말은 아무리 숫자가 작든 크든 간에 분모 분자가 같다면 무조건 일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일을 변환을 시켜줘야겠죠. 힌트가 뭐죠? 칠이에요. 옆에 있는 빼는 수. 즉 칠분의 칠에서 칠분의 이를 빼주게 되면 이런 형태의 문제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럼 그대로 답이 칠분의 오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 더, 더 해볼게요. 얘는 여기 있는 십이 기준이기 때문에 십분의 십에서 십분의 삼을 빼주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얘는 십분의 칠이 되겠죠. 어, 좋아요. 이제 대분수의 뺄셈을 넘어볼게요. 대분수의 뺄셈도 다 어려운 게 아니고요. 가장 쉬운 형태, 쉬운 형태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육과 칠분의 오 빼기 일과 칠분의 이. 항상 읽을 때는 앞에 자연수 먼저 읽어줘야 돼요. 육과 칠분의 오, 일과 칠분의 이. 이 읽는 것도 힘들어하는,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읽는 것부터 제대로 해야 됩니다. 어, 육 빼기 이를 그대로 해주는 거예요. 그럼 오가 되겠죠. 자연수끼리 빼기 하는 거니까요. 그럼 칠분의 오에서 칠분의 일을 빼면 칠분의 삼이 되는 거예요. 얘는 가장 간단한 형태로 끝나버린 거죠. 자연수와 진분수로 끝나면 그냥 답이 끝난 거예요. 진분수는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분모가 분자보다 큰 경우, 다른 말로 분자가 분모보다 작은 경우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빼기를 해볼게요. 얘도 평이한 형태인데요. 칠에서 일을 빼면 오가 되고요. 십육분의 구에서 팔을 빼면 일이 되는 거죠. 여기도 그대로 끝난 거예요. 그 다음 문제를 봤는데 우리가 아까 일에서 분수를 빼는 걸 해봤어요. 근데 갑자기 일이 아니고 사가 나왔다는 얘기죠. 이 의미는 뭐죠? 사라는 숫자는 일과 삼으로 이루어졌다는 게 포인트예요. 그 말은 뭐예요? 삼은 앞에 써주고 일에 대해서만 바꿔주면 되는 거죠. 이분의 이. 잘하셨어요. 그 다음 빼기 이분의 일은 그대로 가는 거예요. 뒤에는 변할 게 없는 거죠. 그러면 그대로 빼기 하게 되면 앞에 있는 대분수가 없기 때문에 삼은 그대로 삼을 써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 영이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삼 빼기 영이니까 삼이 되는 거고요. 이분의 이에서 이분의 일을 빼니까 이분의 일이 돼서 답이 끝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비슷한 형태 문제 다시 한번 볼게요. 오라는 수는 이라고 사로 이루어진 거예요. 따라서 사와 육분의 육으로 써주면 되겠죠. 이것만 쓰면 나머지는 그냥 쭉 일사천리로 풀리는 거예요. 빼기 육분의 삼. 그러면 사와 육분의 삼이란 답을 얻게 되겠죠. 끝난 거죠. 그 다음에 이 문제인데요. 잘 보세요. 칠과 팔분의 일 빼기 오와 팔분의 오인데요. 칠에서 오를 뺄 수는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죠? 팔분의 이에서 팔분의 오를 뺄 수 없다는 거죠. 그렇단, 그렇단 말은 이 칠을 가지고 어, 뭔가를 빌려줘야 된다 그 말인데요. 이 문제를 할 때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 두 개 다 대분, 가분수로 바꾼 다음에 다시 계산을 하고 대분수로 바꾸는 방법이 제일 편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듯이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는 방법은 팔분의 팔, 칠에 오십육 더하기 이 하면 오십팔이 되고요. 빼기 얘는 팔분의 팔, 오, 사십이 오 더하니까 사십오가 되겠죠. 그러면 빼기를 하게 되면 팔분의 어, 십삼이 되고요. 딱 봤을 때 가분수죠. 그럼 끝난 게 아니고 대분수로 바꿔줘야 됩니다. 일과 팔분의 오 여기까지 해야 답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문제도 같은 형태인데요. 어, 가분수로 바꿔볼게요. 오분의 오, 이십오에 더하기 삼 하면 이십팔이 되고요. 빼기 오분의 오, 이십에 사 더하니까 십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대분수를 가분수로만 바꾸고 가분수를 대분수로만 잘 바꿀 수 있으면 문제를 쉽게 바꿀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오분의 빼기 하면 십사가 되겠죠. 빼기 같은 거 틀리면 안 됩니다. 의외로 많이 틀려요. 근데 실수를 많이 해요. 네, 실수도 실력이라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실수를 없애는 노력을 하셔야 돼요. 오, 이십, 오분의 사. 여기까지 하면 끝나겠죠. 어, 그 다음에 좀 가장 좀 복잡한 형태로 한 세 개 정도 뽑아봤는데요. 구라는 건 아까 얘기했지만 이라고 팔로 이루어진 숫자예요. 그럼 팔과 십오분의 십오 옆에 있는 숫자 분모를 따라 써주면 되고요. 빼기 이와 십오분의 십사. 그러면 팔에서 이 빼니까 육이 될 테고요. 십오분의 일. 끝났죠. 간단하게 끝날 수 있어요. 알고만 있으면. 우리가 문제가 어려워서 못 푸는 게 아니라 실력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실력을 키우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음, 얘도 가분수로 바꿔주면 삼분의 삼십이 빼기 십삼분의, 아이고 여기는 문제를 잘못 썼네요. 삼분의로 가야 됩니다. 삼분의 삼, 팔, 이십사. 숫자가 너무 큰데요. 여기를 이렇게 바꿔볼게요. 여기를 삼분의 어, 삼분의 오로 해볼게요. 삼분의 오. 그러면은 삼십오가 될 테고 얘는 삼, 팔에 이십사에다 팔 더하니까 어, 삼십이가 되겠죠. 그럼 얘는 삼분의 삼이 돼서 결국은 답은 일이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분수로 바꾸면요. 구분의 삼, 구, 이십칠에 삼 더하니까 삼십이 될 테고요. 빼기 구분의 구 곱하기 이란 다음에 육 더하면 십오가 되겠죠. 그럼 구분의 십오란 답을 얻게 돼요. 중요한 건 뭐라고요? 대분수로 바꿔야 끝난 겁니다. 중학교 가면 가분수 상태에서 끝나면 되는데요. 기약분수, 가분수 상태에서 끝나면 되는데 이 부분은 현재는 뭐 초등학교 사 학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대분수로 꼭 바꿔주셔야 돼요. 일과 구분의 육까지 해주시면 답이 나오는 거죠. 어, 지금 중요한 포인트는요. 어, 사실 이, 이런 문제 풀 때 가분수로 바꿔서 푸는 방법도 있고 교과서나 이런 데 보면은 더 다양한 방법이 많이 있어요. 근데 우선은 제대로 나만의 무기를 하나 갖기 위해서 이 필살기를, 가장 쉬운 필살기를 알려드린 거예요. 그래서 가분수로 먼저 바꾸고 바꾸고 빼기한 후에 다시 대분수로 바꾸는 게 가장 간단하고 쉽기 때문에 이 방법을 알려드린 거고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다른 방법, 좀 더 복잡하지만 어, 풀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어요. 우리가 길을 찾아갈 때 꼭 어, A에서 B를 갈 때 하나의 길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여러 개의 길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간단하면서 가, 가까운 길로 알려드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제가 다시 분수의 뺄셈 하는 다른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공부 열심히 하세요. 감사합니다.